이 차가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비티 풀 옵션에 칠천사백구십구만 원. 만약에 부가세 혜택을 받으면 육천팔백만 원대인데 이 차가 그게 말이 되나요? 함께 보실까요?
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여기는 아트원 클럽 앤 하이리무진 하이루프 제주동 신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마제스티 세라믹 실버에 담아 봤는데요. 한 번쯤 간단히 영상 비추겠습니다. 자, 실내 컬러는 코튼 베이지 컬러이고요. 아트원에서 도와드린 거는 바로 인터페이스, 그리고 냉온 컵홀더, 일열의 디럭스 리무진 시트, 그리고 헤드레스트 마제스티 전용이죠. 자, 이렇게 단계별로 딱딱 되는 마제스티 헤드레스트, 그리고 바닥 쪽에는 퀄팅 자수 베이스, 앞쪽에는 스타 매트가 장착될 예정이고요. 자, 이 열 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열에 글로밴 마크가 새겨진 도어 scuff, 순정 플라스틱에 미끄럽지 않고 아트원의 도어 scuff는 이렇게 뒤쪽에 세 개의 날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블 대리석, 인조 대리석과 발받이 부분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데요. 인조 대리석 컬러는 이렇게 화이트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제스티의 꽃이죠. 바로 의전용 전동 시트인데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자, 측면 쪽에 물리 버튼도 있고요. 메모리 버튼도 있는데 일 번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일 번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승차 모드로 변형이 됩니다. 즉 하차할 경우에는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은 바로 이렇게 승차 모드로 변형이 되고요. 다시 메모리 삼 번을 딱 누르면은 기존대로 취침 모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언더 서포트가 올라오고요. 등판은 바로 뒤로 뉘어서 조수석과 동일한 시트를 유지를 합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충전 기능이 있고요. 자, 그리고 물리 버튼은 물론 이렇게 터치 패드가 있어서 여러 가지 열선 통풍, 안마, 마사지, 무중력 모든 기능들을 이렇게 터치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 마제스티 의전용은 당연히 회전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시트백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옵션이지만 마제스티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자, 상부 쪽 올라가겠습니다. 자, 상부 쪽은 아트원의 유명한 일곱 개의 금형으로 딱딱딱 맞춰진 하이루프 구성품이고요. 센터 및 사이드 쪽에 은은한 ambient 조명, 그리고 이렇게 스타라이트, 한 땀 한 땀 심는 스타라이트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자, 아트원은 내피에 스타라이트를 시공하기 때문에 손 찔 염려는 없다는 거, 그리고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탑재된 모니터가 스마트 티비와는 달리 이오육공 픽셀을 자랑하기 때문에 화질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네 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에서 골고루 떨어지는 에어컨 바람, 히터 바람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오 년, 십 년, 십만 킬로, 이십만 킬로를 타도 변형이 없는 것이 아트원의 하이루프 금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삼 열 쪽은 이 열이 뒤로 밀려 있기 때문에 승차하기 힘들고요. 삼 열로 승차를 할 경우에는 간단히 이렇게 일 번 버튼을 눌러 주고요. 시트가 원위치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당겨주면은, 즉 터치형, 벤치에 들어가는 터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 쪽이 벌어지면서 삼 열로 이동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당연히 삼 열도 성인이 넉넉히 앉을 수 있는 공간 나오죠. 자, 후석에서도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세라믹 엣지 타입 보고 있고요. 자, 후석 쪽에는 글로밴 수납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논란이 많은데 사용하지 않는 sinking 시트를 드러내고 이렇게 글로밴 수납함을 하면 훨씬 더 가볍고 적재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열의 독립 시트 아래쪽에는 마블 대리석 바닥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이 열이 모두 의전 취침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 열이 공간이 나오질 않죠. 자, 상부 쪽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 정말 정말 깨끗한 화질이고요. 스타라이트까지 하니까 정말 고급져 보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은 간단하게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신동 제주동에서 이렇게 전개될 마제스티 칠 점 영 차량, 즉 풀 옵션 차량, 가솔린, 디젤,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풀 옵션 차량으로 해도, 그리고 마제스티 칠 점 영을 적용해도 칠천만 원대 부가세를 공제하게 되면 더 저렴하겠죠. 차량을 발표합니다. 오늘도 아트원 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신동 제주동이 되겠습니다.